사도행전 1 2장 그때 헤롯 왕의 손을 들어 교회 중에서 몇 사람을 해하려 하여 요한의 형제 야고부를 칼로 죽이니 유대인들이 이를 기뻐하는 것을 보고 베드로도 잡으려 할때는 무교질 기간이라 잡음에 오게 가두어 군인 내식인내패에게 맡겨 지키고 열흘 후에 백성 앞에 끌어내고자 하더라 예 베드로는 오게 가졌고 교회는 그를 위하여 간절히 하나님께 기도하더라 헤롯이 잡아 내려가는 그 전날 밤에 베드로가 두 군인 텀에서 두 쇠사슬에 묘어 누워 자는데 바주꾼들이 문밖에서 옥을 지키더니 홀린이 주의 사자가 나타나며 옥중에 광채가 빛나며 또 베드로의 옆구리를 쳐 깨워 이르되 급피 일어나라 하니 쇠사슬이 거그 손에서 벗어지더라 천사가 이르되 띠를 띠고 신을 신으라 하거늘 베드로가 그대로 하니 천사가 또이르되 겉옷을 그 입고 따라오라 는데 베드로가 나와서 따라갈 새 천사가 하는 것인 생시인 줄 알지 못하고 환성을 보는가 하니라 이에 첫째와 둘째 파수를 지나 신으로 통한 세문에 이르니 문이 저절로 열리는지라 나와서 한 거리를 지나며 천사가 곧 떠나더라. 이에 베드로가 정신이 들어 이르되 내가 이제 참으로 주께서 그의 천사를 보내어 나를 헤롯의 손과 유대 백성의 모든 기대에서 벗어나게 하신 줄알게노라 하여 깨닫고 마가라 하는 요한의 어머니 마리아의 집에 가니 여러 사람이 거기에 모여 기도하고 있더라. 베드로가 대문을 두드린 때 로디라 하는 여자아이가 영교바로 나왔다가 베드로의 음성인 줄 알고 기뻐하여 문을 미쳐 열지 못하고 달려 들어가 말하되 베드로가 대문 밖에 서더라 하니 그들이 말하되 네가 미쳤다 하나 여자아이는 힘써 말하되 참말이라 하니 그들이 말하되 그러면 그의, 그의 천사라 하더라 베드로가 문 두드리기를 거치지 아니하니 그들이 문을 열어 베드로를 보고 놀라는지라 베드로가 그들께 손질하여 조용하게 하고 죽겠어 자기를 끌어 목에서 나오게 하던 일을 말하고 또 야구부와 형제들에게 이 말을 전하라 하고 떠나 다른 곳으로 가니라. 나리샘의 군인들은 베드로가 어떻게 되었는지 알지 못하여 격지 않게 소동하니 헤롯이 그를 찾아도 보지 못하며 바쁜 국들을 심문하고 죽이라며 끝니라 헤롯이 그을떠나가이사로 내려갔소. 뭐 뭐니라 헤롯이 헤롯이 들어와 싫은 사람을 대단히 노여 하니 그들이. 그들의 지방이 왕궁에서 나는 양식을 먹는 까닭에 한마음으로 그, 그에게 나와 왕의 침소 맡은 신하 블라소들을 설득하여 화목하기를 청한지라. 헤롯이 나를 택가영왕볼을 믿고 단성에 앉아 백성께 연설하니 백성들이 크게 부르되 이것은 신의 소리요 사람의 소리가 아니라 하거늘 헤롯이 영광을 하나님께 돌리지 아니함으로 주의 사자가 곧 친히 벌리에게 묵혀 죽으니라. 하나님의 말씀은 허망하여도 하더라. 바나바와 사울이 보좌 일을 마치고 마가라하는 왕을 데리고 예루살렘에서 돌아오니라. 아멘. 사도행전 1 3장 안디옥 교회의 선자들과 교사들이 있으니 곧 바나바와 니게레라는 시몬과 그린 사람 루기오와 분봉왕 헤롯의 자동생 마나 엠과 밀 사울이라. 둘을 섬겨 검식할 때 성령이 이르시때 내가 불러시키는 일을 위하여 바라바와 사울을따로세우라 하시니 이에 검식하며 기도하고 두 사람에게 안수하여 보내니라. 두사람의 성령의 보낸 별을 받아 실루기아에 내려가 거기서 배타고 구보레에 갔소. 살라메에 이르러 하나님의 말씀을 유대인의 예로 회당에서 드날스의영안을 수영원으로 두었더라. 원숨 가운데로 지나 바부에 이르러 바예수라 하는 유대인 그짓선자인 마술사를 만나니 그가 총독 석교 바울과 함께 있으니 서교 바울은 지혜 있는 사람이라 바나바와 사월을 불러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자 하더라. 이 마술사 일루만은 이 이름을 분장하며 마술사라 그들을 대적하여 총독으로 믿지 못하게 힘쓰니 바울하고 하는 사울이 성령이 충만하여 그를 주목하고 이르되 모든 거짓과 악행이 가득한 자요 마귀의 자식이요 모든 어의의 원수요 주의 바른 길을 굽게 하기를 거치지 아니하겠느냐 보라 이제 주의 손이 너희의 손이 네가 명인이 되어 얼마 동안 해를 보지 못하리라 하니 역시 양교와 어둠이 그를 덮어 인도할 사람을 두루 하는지라 이에 총독이 그렇게 된 것을 보고 믿으며 주의 가르치심을 놀랍게 여기니라.발과 및 행로하는 사람들이 바보에서 배 타고 밤빌라에 있는 버가에 이르니, 요한은 그들께서 떠나의 삶으로 돌아가고, 그들은 버가에서 더 나아가 비시디아 안디로게에 이르러 안식일에 회당에 들어가. 안은 대라, 율법과 순자의 글을 읽은 후에 회당장들이 사람을 보내어 물어 이르되, 형제들아, 만일 백성을 권할 말이 거든 말라라 하니 바울이 일어나 손짓하며 말하되, 이스라엘 사람들과 및 하늘을 경하는 사람들아, 들으라. 이스라엘 백성의 하나님이 우리의 조성들을 택하시고, 애굽땅에서 낙원에 된그백성을 높여 큰 건너로 인도하여 내사, 광야에서약 40년간 그들의 송을 참으시고, 가난 땅 일곱 속 속을 메라서 그 땅을 기업으로 주시기까지 약 450년간이라 그 후에 선자 사무엘, 사무엘 때까지 사슬을 주셨더니 그 후에 그들이 왕을 구하건을 하나님이 베냐민 집하 사람 기스의 아들 사울를 40년간 주셨다가 패하시고 다시 솔왕으로 세우시고 정원하여 이르시때 내가 이세의 아들 다윗을 만나니 내 마음에 맞는 사람이라 내 뜻을 다 이루라 하시더니 하나님이 약속하신 대로 이 사람의 후손에서의 세를 위하여 구주를 세우셨으니 곧 예수라 그가 오시기에 앞서 요한이 먼저 회개의 세를 이스라엘 모든 백성께 전파하니라 요한이 그 달려갈 길을 마실 때에 말하되 너희가 나를 누구를 생각하느냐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라 내 뒤에 오시는 이가 있으니 나는 그 발이 신발끈을 불기도감당하지 못하리라 하였으니 형제들아 아브라함의 후손과 너희 중 한림을 경외하는 사람들아 이 구원의 말씀을 우리에게 보내실 권을 예루살렘에 사는 자들과 그들 관리들이 예수와 및 안식일마다 외운 바 선자들의 말을 알지 못함으로 예수를 정죄하여 선자들의 말을 응하게 하였도다. 죽일 저를 하나도 찾지 못하였으나 벨라도에게 죽여달라 하였으니 성경에 그를 가르켜 기도한 말씀을 다 응, 응하게 한 것이라 후에 나무에서 내려다가 무덤에 두었으나 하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그를 살리시니라 관리로부터 살림에 함께 올라간 사람들에게 여러 날 보이셨으니 그들이 이제 백성 앞에서 그의 정이라 우리도 조상들에게 주신 약속을 너에게 전파하니 곧 하나님이 예수를 일으키사 우리 자녀들에게 약속을 이루게 하셨다 하미라 세편 둘째 편의 기록 한 바와 같이 너는 내 아들아 오늘 너를 낳았다 하셨고 또 하나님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그를 일으키사 다시 소금을 당하지 않게 하실 것을 가르쳐 이르시되 내가 다이소의 거러하고 미쁜 언사를 너에게 지리라 하셨으며 또 다른 시편을 읽었으되 주의 그러한 자로 수금을 당하지 않게 하시리라 하였느니라 다윗은 당시에 하늘의 뜻을 따라 숨기다가 잠들어 그주승들과 함께 묻혀 수금을 당하였으되 하느님께서 살리시니는 수금을 당하지 아니하였느니 그러므로 형제들아 너희가 알 것은 이 사람을 힘입어 제 삶을 너에게 전는 이것이며, 또, 모세의율법으로 너희가 어렵다심을 하 얻지 못하던 모든 일에도 이 사람을 힘입어 믿는 자마다 어렵다심을 하 얻는 이것이라, 거짓적 너희는 순지를 통하여 말씀하신 것이 너희에게 미칠까봐 삼가라. 일러스트에 보라, 멸시하는 사람들인, 멸시하는 사람들아, 너희는 놀라고 멸망하라. 내가 너희들을 당하여 한 일을 행할 것이니, 사람이 너에게 일러줄지라도 도무지 믿지 못할 일이라 하였느니라 하니라. 그들이 나갈 시에 사람들이 청하되 다음 만식에도이 말씀을 하라 하더라. 회당의 모임이 끝난 후에 유대인과 유대교의 입장 경관한 사람들이 많이 바발과 바나바를 따르니 두 사도가 더불어. 말하고 항상 하느님의 은혜 가운데 있으라 그는 아니라 그다만 음시기래는온 시민이 거의 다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자 하여 모이니 유대인들이 그 물을 보고 시기가 가득하여 바울이 말한 것을 반박하고 비방하를 바울과 바라바가 담대히 말하여라 하나님의 말씀을 마땅히 먼저 너희에게 전할 것으로되 너희가 그것을 부르고 영성을 얻기에 합당하지 않은 자로 자차하기로 우리가 이방인에게로 향, 향하노라 주께서 이같이 우리에게 명하신 때 내가 너를 이방의 빛으로 삼아 너로 땅 끝까지 구원하게 하리라 하셨느니라 하니 이방인들이 듣고 기뻐하여 하느님의 말씀을 찬송하며 영생을 주기로 작정된 자는 다 믿더라 주의 말씀이 그 지방에 두루 퍼지느라 예 유대인들이 경건한 기부인들과 그 신의 유력자들을 순동하여 발과 바라바를 박게하게 하여 그 지역에서 도아내두 사람이 그들을 향하여 바레의 특구를 들어 그리고 이고니온으로 가거늘 제자들은 기쁨과 성령이 충만하니라 아멘 사도행전 1 4장예이고니온에게서두 사도가 함께 유대인의 회당에 들어가 말하니라 유대와 헬라의 회담 무리가 믿더라 그러나 순종하지 않은 유대인들이 이방인들의 마음을 순동하여 형제들에게 악감을 품게 하건을 두 사도가 오래에서 주를 빈부부 담대히 말하니, 주께서 그들의 손으로 표적과 기사를행하게 하여 주사 자기 은혜의 말씀을 증언하니 그 신의 무리가 나뉘어 유대인을 따르는 자도 있고 두 사도를 따르는 자도 있는지라, 이방인과 유대인과 그 관리들이 두 사도를 모욕하며 돌로 치르고 달려드니, 그들이 알고 도망하여 루가 오니아의 두성 루서 들어와 더베와 그 근방으로 가서 거기서 복음을 지나니라 루서들의 발을 쓰지 못한 한 사람이 앉아 있는데 나면서 걷지 못하게 되어 걸어 본 적이 없는지라 바울이 말하는 것을 듣건을 바울이 주모하여 구원 받을 만한 믿음이 그에게 있는 것을 보고 건수로르되내 발로 바로 일어서라 하니 그사람이 일어 나껏는지라, 우리가, 무리가 바울, 우리 한 일을 보고, 우리가 오니아 방안으로 소질러 이르되, 신들이 사람의 형상으로 우리 가운데 내려왔었다 하여 바나바는 제우스라 하고, 바울은 그 중에 말른 자임으로 해를 메스라 하더라. 시외 제우스 신당의 제상에 소와 화한들을 가지고 대만 앞에 와서 무리와 함께 제사하고자 하니, 두 사도 바나바와 바울이 떡 옷을 짓고, 물리 가운데 뛰어 들어가서 소리질러 이르되, 여러분이여, 어찌하여 이러한 일을 하느냐, 우리도 여러분과 같은 성경을 가진 사람이라, 여러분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은 이런 헛된 일을 버리고, 천지와 바다와 그 가운데 마물을 지으시고, 살아 계신 하늘께로 돌아오게 함이라, 하나님이 지나간 세대는 모든 민족으로 자기들의 길들을 가게 방임하소서나, 그러나 자기를 원하지 아니하신 것이 아니니 곧 여러분에게 하늘로부터 비를 내리시며 결실비를 주시는 선한 일을 하사 음식과 기쁨으로 여러분의 마음에 만족하게 하사느니라 하고 이렇게 말하여 겨우 물을 말려 자기들에게 제사를 못하게 하니라 유대인들이 안대옥과 이곤이온에서 와서 물을 충도하니 그들이 돌로 바울을 쳐서 좋은줄 알고 시위로 끌어 내네 치들아. 저희들이 둘러 섰을때 바울이 일어나 그 성에 들어갔다가 이튿날 바나바와 함께 대배로 가서 도움을 그성에서 전하여 많은 삶을 제대로 삼고 어르소 들어와 이곤 이온과 안쪽로 들어갔어. 저희들의 마음을 굳게 하여 이 믿음의 몰려 있으라 권하고 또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려면 많은 환원을 겪어야 할 것이라 하고 각교에서 회장로들을 택하여 금식기도 하여 그들이 믿는 주께 그들을 위탁하고 빛이 대하가운데로 지나서 밤빌빌아에 반빌, 이르니라 말씀을 법하에서 전하고 아딸리아로 내려가서 거기서 배타고 안되오 이르니 이곳은두 사도가 이룬 그 일을 위하여 전에 하나님의 은혜에 부어하던곳이라 그들이 의로로 교회를 모아 하나님이 함께 행하신 모든 일과 명들에게 믿음의 문을 여신 것을 보고하고 제수로 함께 오래 있었미라. 아멘 사도행전 1 5장 어떤 사람들이 유대로부터 내려와서 형제들을 가르치되 너희가 모세의 법, 법대로 하늘을 받지 않으면 능히 구원을 받지 못하리라 하니 바울 및바나바와 그들 사이에 적지 않은 다툼과 변론이 일어난지라 형제들이 이 문제에 대하여 바울과 바나바와및그 중의 한 사람을 예루살렘에 있는 사도와 장로들에게 보내기로 작정하느라 그들이 교회의 전송을 받고 변한. 베니게와 삼 마리로도 다니며 이방인들이 죽게 들어온 일을 말하여 형제을다 크게 기쁘게 하더라. 예루살렘에 이르러 교회와 사도와 장로들에게 연교를 받고 하나님이 자기들과 함께 계시어 행하신 모든 일을 말하에 바리새파 중 어떤 믿는 사람들이 일어나 말하되 이방인에게 할 일을 행하고 모세의 율법을 지키라 명하는 것이 마땅하다 하니라. 사도와 장로들이 일을 오는 하루 모여 많은 변론이 있은 후에 베드로가 일어나 말하되 형제들아 너희도 알고니와 하나님이 이방인들로 내 입에서 복음의 말씀을 들어 믿게 하시려고 오리전부터 너희과 한데서 나를 택하시고 또 마음을 낮으신 하나님이 우리에게와 같이 그들에게도 성령을 주어 정하시고 믿음으로 그들의 마음을 깨끗이 하사 그들이나 우리나 차별하지 아니하시는다. 그런데 지금 너가 어찌하여 한놈을 시험하여 우리 조상과 우리 능히 매지 못하던 몽이를 제도들의 목에 두르느냐? 그러나 우리는 그들이 우리와 동일하게 주 예수의 언으로 구원받는 줄을 믿노라 하니라 온 무리가 가만히 있어 바라바와 바울이 하늠께서 자기들로 말미암아 이방인 중에서 행하신 표적과 기사에 관하여 말하는 것을 듣더니 말을 마치매 이마야고오가 대답하여르되 형제들아 내 말을 들으라 하나님이 처음으로 이방인 중에서 자기 이름을 위할 백성을 찾으려고 그들을 돌보신 것을 시모이 말하였으니 신자들의 말씀이 이와 일치하도다 기록된바 이후에 내가 돌아와서 다윗의 무너진 장막을 다시 지으며 또그 허물어진 것을 다시 지어 이르 기린이 이는 그 남은 사람들과 내 이름으로 일금을 받는 모든 이방인들로 주를 찾게 하려 함이라 하소서니 저기로부터 이것을 알게 하시는 주의 말씀이라 함과 같으니라 그러므로 내 의견에는 이방인 중에서 하늘길로 들어온 자들을 괴롭게 하지 말고 다만 우상의 들어온 것과 음행, 음행과 목교적인것과 피를 멀리 하라고 편지하는 것이 옳으니 이는 예로부터 각 성에서 모스를 전하는 자가에서 안식일마다 회당에서 그거를 일음이라 하더라. 이에 사도와 장로와 온교회가 그 중에서 사람들을 택하여 바울과 바나바와 함께 한디으로 보내기를 결정하니 했고, 청 중에 인도자인 바사바라 하는 유다와 신라드라. 그 편에 편지를 붙여 이르되 사도와 장로된 형제들은 안디옥과 수리아와 관계 있는 이방인 형제들에게 문안을 니들은저 우리가 언에 어떤 사람들이 우리 지수도 없이 나가서 말로 너희를 괴롭게 하고 마음을 혼란하게 한다 기로 사람을 택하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위하여 생명을 얻기 위한 자인 우리가 사랑하는 바라바와 바울과 함께 너희에게 보내기를 만장일수록 결정하였느라 그래하여 유다와 실라를 보내니 그들도 이 일을 말로 전하리라. 성공하고 우리는 이 용해난 것들 위해 아무 짐도 내게 지우지 않는 것이 오는 줄 알았노라 우성의 제물과 피와 목매 주인 것과 명을 멀리할지니라 이에 스스로 삼가면 절대로 평안함을 원하노라 하였더라 그들이 정비하고 앉오고 내려가 물을 모은 후에 편지를 열하니 읽고 그이란 말을 기뻐하더라 여다와 신라도 선자여로 말로 형제를 금면하여 굳게 하고 얼마 있다가 평안히 가라는 전송을. 형이들께 받고 자기 보냈던 사람들께로 돌아가되, 바울과 바나바는 안디옥에서 유하며 수단 다른 사람들과 함께 주의 말씀을 가르치며 전파하니라 며칠 후에 바울이 바나바트로 말하되, 우리가 주의 말씀을 전할 각성으로 다시 가서 형제들이 어떤 거 방문하자 하고, 바나바를 막아라 하는 요한도 데리고 가자, 가고자 하나, 바울은 밤밤 밤빌, 밤, 밤, 밤빌리아에서 자기들을 떠나 함께 일하러 가지 아니한 자를 데리고 가는 것이 그 옳지 않다 하여 서로 심히 다투어 비차 갈라서서 바나바는 마가를 데리고 배 타고 구부러 가고 바벌은 신라를 특한 후에 형제들에게 주의의 언의의 부탁함을 받고 떠나 수리아와 길리에 가로 다니며 그 애들을 경고하게 하니라. 아멘. 사도행전 16장 바울이 더베와 루소드라에도 이름에 거기 디모데라는 제자가 있으니 그 어머니는 믿는 유대여자여 아버는 헬라이너라 디모데는루소드라와이고니온에 있는 형제들께 칭찬받는 자니 바울이 그를 데리고 떠나고자 할새그 지역에 있는 유대인으로 말미암아 그를 데려다 할 일을 향하니 이는 그 사람들이 그의 아버지는 헬라인 줄 엘라 인인 줄알미르라 열성으로 다녀갈 때예 루살렘에 있는 사도와 장로들이 작정한 교회를 그들을게 주어 지키하니 이 여러 교회가 믿음이 더 굳건해지고 수가 날마다 늘어가니라. 성령이 아세에서 말씀을 전하지 못하게 하시기를 그들이 부르기하와 갈리디아 땅으로 다녀가. 무시아 앞에 이르러 비두니아로 가고자 했을되 예수의 영이 허락하지 아니하시는지라 무시아를 지나 도로와로 내려갔는데 밤에 환상이 바울에게 보이니 마게도냐 사람 하나가 스스로 그에게 청하여 이르되 마게도냐로 건너와서 우리를 도와라하그늘 바울이 그환상을 보았을 때 우리가 꼭 마게도냐로 떠나기를 험스니이는 하나님이저 사람들께 복음을 전하라고 우리를 부르신 줄로 인정함이러라. 우리가 드라에서 배로 떠나 사모 드라게로 직행하여 이튿날 앞볼리로 가고 거기서 빌로프에 이러니 이는 마기도냐지방의 첫성이요. 로마의 식민지라 이속에서 수위를 요하다가 안식일에 우리가 기도할 곳이 있을까 하여 문박 강가에 나가 거기 앉아서 모인 여덟 개 말하는데 두하디라 시에 있는 자세곡 검장수로서 하느님을 숨기는 루디아라 하는 루디아라 하는 한 여자가 말을 듣고 있을 때죽께서그 마음을 열어 바울의 말을 따르게 하신지라 그와 그 집이 다스를 받고 우리에게 청하여라 대만일 나를 주 민난자로 알고도 내 집에 들어와 요하라 하고 강간하여 머물게 하니라 우리가 기도하는 곳에 가다가 점치는 귀신들린 요종 하나를 만나니 점으로 그 주인에게 큰 이익을 주는지라 그가 발과 우를 따라 소리 질러 이르되, 이 사람들은 지극히 높은 하나님의 종으로서 구원의 길을 내게 전하는 자라 하며, 이같이 여러 나를 하는지라. 바울이 심히 괴로워하여 더 느껴 그 귀신에게 이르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내가 니게 명하노니 그에게서 나오라 하니 귀신이 역시 나오니라 여정의 주인들은 자기의 수익의 소망이 걸려진 것을 보고 반과 신뢰를 붙잡아 장터로. 관리들에게 거꾸로 갔다가 상관들 앞에 데리고 가서 말하되 이+ 사람들이 유대인인데 우리 성을 심히 요란하게 하여 로마 사람인 우리가 받지도 못하고 행하지도 못한 봉수를 전한다.그늘 무리가 일찍 일어나 고발하니 상관들의 옷을 뒤쪽 벗기고 매로 치라 하여 많이 친 후에 오게 까두고 간수에게 명하여 든든히 지키라 하니 그가 이런 명령을 받아 그. 들을 깊은 녹에 가두고 그 발을 찾고에 던니 재웠더니 한밤중에 바울과 신라가 기도하고 하늠을 찬송하며 제수들에 듣더라. 이에 갑자기 큰 지진이 나서 옥토가 움직이고 문이 곧 열리며 모든 사람의 매인 것이 다 벗어진지라 간수가 자다가 깨어 옥문들이 열린 것을 보고 제수들이 도망한 줄을 생각하고 칼을 빼어 자극을 결하려 하거늘 바울이 크게 소리질러 서내 몸을 상하지 말라 우리가 다 이야기해 놀아니 간수가 등불을 달라고. 하고 하며 뛰어들어가 무서워 떨며 발과 슬라 앞에 엎드리고 그들을 데리고 나가 이르되 선생들아 내가 어떻게 하여 구원을 받을까 하거늘 이르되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에 구원을 받으리라 하고 주의 말씀을 그 사람과 그 집에 있는 모든 사람에게 전하더라 그밤그 시각에 간수와 그들을 데리다가그 맞은 자를 쓰러주고 자기와 그온 가족이 다세를 받은 후 그들을 데리고 자기 집에 올라가서 음식을 차려주고보아온 집안이 한 놈을 믿음으로 크게 기뻐하니라나리셈의 상관들이 벌을 보내어 이 사람들을 놓아라 하니, 간소가 그 말대로 바울에게 말하되, 상관들이 사람을 보내 너를 놓아라 했으니, 이제는 나가서 평안히 가라 하거늘, 바울이 이르되 로마 사람인 우리를 제도 정하지 않냐고, 공중 앞에서 데리고 오게 가뒀다가, 이제는 가만히 보내고자 하느냐. 아니라 그들이 진이 와서 우를 데리고 나가 야사를 한데 보아들이 말을 성군들에게 보고하니그들이 로마 사람이라 하는 말을 듣고 들어와요 와서 가나야 데리고 그가 데리고 나가 그 성에서 떠나기를 청하니 두 사람이 오겠서 나와 루디아의 집에 들어가서 형제들을 만나보고 위로하고 가니라 아멘 사도행 17장 그들이 안블리와아블리 아볼로니아로다니가 데살 데살로니가에 이르니 거기 유대의 회당에 있는지라 바울이 자기 관리들로 그들에게로 들어가서 새, 새 안식일을 새안식에 성경을 가지고 강론하며 뜻을 풀어 그리스도가 해를 받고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산 나에 할 것을 증언하고 이르되 내가 내게 전한 예수가 곧 스도라하니 그중에 어떤 사람과 경가은 헬라인들은 큰 무리와 적지 않은 기부인도 관음을 받고 발과 신들을 따라 나. 그나 유대인들은 시기하여 저자의 어떤 불량한 사람들을 데리고 때를 지어 성을 소동하게하여 야손의 집에 침하여 그들을 그들을 백성에게 끌어내리고 찾았으나 발견하지 못하며. 야손과 몇 형제들을 끌고 업장들 앞에 가서 소리 질러 이르되 천들을 어지럽게 하던 이 사람들이 여기도 이름에 야손이 그들을 맞아들였도다 이사람들이다 다가이사의 명을 거여하여 말라게 다른 임금 곧 예수라는 이가 있다 하되 이다하니 무리와 업장들이 말을 듣고 소동하여 야손과 그놈 그, 그 나머지 산에보수금을 받고 놓아주니라 밤에 형제들이 곧 밤을 갈시을 베라로르 밴니 그들이 이르러 유대인의 회장에 들어갔느라 베라에 있는 사람들 은대설누에 있는 사람들보다 더그거워서 간절한 마음으로 말씀받고 을 이것이 그한가하여 날마다 성경을 성가므로 그중에 믿는 사람이 많고 또 헬라의 기부인과 남자가 적지 아니하나 대설누에 있는 유대인들은 바울이 하늘님의 말씀을 베라에수도전라는줄 알고 거기 또 가서 무리를 움직여 소동하게 하거를 형제들이 곧 바울을 내보내어 바다까지 가게 하되 신라와 디모데은 아직 거기에 머물더라. 바울을 인도하는 사람들이 그를 데리고 아덴까지 이르러 그에게서 신라와 디모데을 자기에게로 속해오게 하라는 명령을 받고 떠나니라. 바울이 아덴에서 그들을 기다리다가 그 성에 우상이 가던 것을 보고 마음에기뻐하여 회장에서 유대인과 경건한 사람들과 또 장제에서 날마다 만나는 사람들과 변론하니 어떤 에피코르스와서토와 철학자들도 바울과 영원을수있던 사람이 이르되 이말쟁에 무슨 말을 하고자 하느냐 하고 어떤 사람은 이르되 이방신들을 전한 사람인가 보다하니 이는 바울이 예수와 부활을 전하기 때문이 이러라. 그를 붙들어 아뢰바옥 보러 가며 말하기를 네가 말하는 이 새로운 가르침이 무엇인지 우리가 알수 있겠느냐 네가 어떤 이상한 것을 우리에게 들려주니 그 무슨 뜻인지 알고자 하느라니 는 모든 낮은 사람과 거기서 나가려던 여기인들과 그 가장 새로운 것을 말하고 듣는 것 외에는 잘이 시간을 쓰지 않음이더라 바울이 아래 호, 오바고 가운데서 말하되 어떤 사람 아덴 사람들아 너희를 보니 범사의 종기심이 많도다. 내가 두루 다니며내가외한는 것들을 보다가 알지 못하는 신에게라도 새긴 단도 보아노니 건정 너희가 알지 못하고 외하는 그것을 내가 너희에게 알게 하리라. 우주와 그원운 있는 마물을 지으신 하나님께서 천지에 주신니 손으로 전 전에 계시지 않으고또 무엇이 부족한 것처럼 사람의 손으로 성경을 받으시는 것이 아니니 이런 마은 민족의 생명과 호흡과 만물을 지니 주시는 이심이라, 열리 모든 족속을 할열통으로만들어서온 땅에 살게 주고 그들의 연들를 정하시며 그주의의 경계를 산정하시니 이런 사람으로 호하나님을도 하늘물도 두드모 찾아 발견하게 하려 하심으로 그는 우리각 사람에게서 멀리 계시지 않니다 우리가 그를 힘입어 살며고 기동하며 존재하느니라 너희 신중하던 사람들이 말과 같이 우리가 그의 소생이라 니 이와 같이 하나님의 소생이 되어선적 하느님을 금이나 은이나 돌에 돌이다 사람의 기술과 권으로 생긴 것들과 같이 여길 것이 아니느라 알지 못하던 시대는 하나님이강과설리 꺼내와 이제는 어떻게든지 사람에게 다명하사하에게알아서 하소서니 이는 자가시 사람으로 하여금 테넬을 공위로 심판할 날을 작정하시고 이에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신 것으로 모든 사람께 믿을 만한 정거를주있음이라 아니라 그들이 죽은 자의 부활을 두고 어떤 사람은 조롱하고 어떤 사람은 이 일에 대하여 내 말을 다시 듣겠다 니 이에 바울이 그들 가운데서 떠나며 몇 사람이 그를 가까이 하여 믿으니 그 중에는 아레오바고 갈리 디오누시오와 다마리라 하는 여자와 또 다른 사람들도 있었더라. 아멘.